해운에 관심을, 해운에 관심을!
오랜 기다림일수록 만남의 기쁨을 더한다지만 아직 너무 조용한데요.
선장님의 꿈은 무엇인가요?
왜 또 아픈 상처에 소금을 뿌리십니까? 제게도 꿈은 있습니다. 전 있잖아요, 해운과 온실가스를 알리고 싶었어요. 한 잔은 떠나간 온실가스를 위하여, 한 잔은 너와 나의 기후위기 극복을 위하여, 한 잔은 이미 출발한 컨테이너선을 위하여, 그리고 마지막 한 잔은 우리의 탄소 중립을 위하여.
낭만선장 배해관님의 꿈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의 삼 퍼센트, 국내 온실가스 배출량의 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해운산업. 수치가 낮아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나요? 중요한 사실은 전 세계 많은 산업들 중 해운과 관련되지 않은 산업이 없다는 겁니다. 해운 산업의 탈탄소는 주요 산업들의 전 세계 공급망과 밀접하게 연결되죠. 규모 면에서 볼 땐 전 세계 물류의 팔십 퍼센트, 우리나라 수출입 물량의 구십구 점 칠 퍼센트가 해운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먼저 해운이란 건 뭘까요? 뭔가 바다랑 관련된 일인 것 같기는 한데 정확히 뭔지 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어떤 나라에서 만든 상품을 우리가 사용을 하려면 저 넓은 바다를 건너서 운반을 해줘야 되잖아요. 즉, 큰 배를 통해 이 운반을 해주는 산업을 통틀어서 해상운송 또는 해운이라고 부릅니다.
해운이요.
오, 택배 왔다. 해운은 우리나라 경제의 중요한 기반인 동시에 세계 무역의 동맥 역할을 합니다. 전 세계 물류의 대부분을 선박을 통해 실어 나르고 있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상당한 양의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 비중으로 보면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가 해운 산업에서 나오는데 이게 하나의 나라로 봤을 땐 세계 육 위를 차지할 정도라고 합니다. 꽤 많죠. 그리고 해운 산업을 얘기할 때 이 세계 무대에서 우리나라를 빼놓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요.
보유 선박수 세계 칠 위, 컨테이너 항만 교통량 세계 사 위, 전 세계에서 우리 선박 좀 만들어 달라는 전체 주문의 삼십칠 퍼센트를 담당하는 선박 수주 일 위국인 우리나라는 해운과 조선산업을 선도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런 국뽕이 차오르는 우리나라의 위상이 있는 반면 이 기후변화 시대에 헤쳐나가야 할 문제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잔은 우리의 탄소 중립을 위하여. 이천십구 년 우리나라가 배출한 온실가스 양은 약 칠억 백사십만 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정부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해운산업이 배출하는 온실가스 양은 이 총 배출량의 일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죠. 근데 사실 이 수치는 우리나라 해운산업이 배출하는 온실가스 양을
정확하게 말한 값이 아니야 그건.
왜냐면 국제해운에서 배출하는 온실가스 양은 포함되지 않은 겁니다. 수출입 물량의 구십구 점 칠 퍼센트를 해상 운송에 의존하는데 우리나라 밖으로 돌아다니는 선박의 온실가스 양을 계산하지 않은 건 우리나라 해운산업이 배출하는 온실가스 양을 정확하게 얘기한 값이 아니라는 거죠. 국제해운, 우리나라 밖으로 돌아다니는 온실가스 양까지 정확하게 계산한다면 아마 현재 우리나라 해운산업이 배출하는 온실가스 양보다 더 많을 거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해운 산업의 탄소 중립 기대하기엔 아직 너무 이른 시기일까?
국제해사기구인 아이엠오는 전 세계 해운산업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 지난 이천십팔 년 온실가스 감축 계획을 세웠는데 올해 칠월에 있을 제팔십 차 국제해사기구 회의에서 이 목표를 더 강화해 탄소 중립에 가속도를 내기로 했습니다. 이에 우리나라도 이천십팔 년 관련 법안을 만들고 해수부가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선언하면서 국제사회 이행 약속과 규제에 맞는 다양한 전략과 계획을 내놓기 시작했죠. 바로 지금 해운산업을 선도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해운조선업계와 정부 이해관계자들이 힘을 모아야 합니다. 해운업계의 미래를 위한 탈탄소 노력의 가속화와 탄소 중립을 목표로 하는 다른 국가와의 협력을 위해 선제적이고 포괄적인 움직임을 보여야 할 때입니다. 우리나라 해운산업이 이천오십 년까지 세계와 국내 해운산업에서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고 글로벌 시장에서 해운의 경쟁력을 유지하려면 정부의 지원이 필수적인 이유입니다.
여기저기 기웃거리는 게 아니라 명확한 목표를 잡아 지금부터 무탄소 연료로의 전환을 위해 기술 연구에 대한 전폭적인 집중이 필요할 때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관심이 필요하겠죠. 한바탕 털어놓으니까 그래도 마음이 뿌듯하네요. 이 낙에 삽니다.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온실가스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봄한철 격정을 인내한 나의 꿈은 뜨고 있다. 해운에, 해운에, 해운에 탄소 중립.